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필빠입니다. 자, 정리 영상 2부로 돌아왔습니다. 지난 1부 영상에서는요, 우리가 최고의 에피소드 그리고 최악의 에피소드를 한번 뽑아봤었죠. 그리고 이제 예고를 해드렸던 대로 오늘 영상에서는 캐릭터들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시즌7 들어서 가장 발전을 많이 한 캐릭터들도 있었고, 또 우리를 계속해서 화를 나게 했던 캐릭터들도 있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다루면서 캐릭터들에 대해서 좀 토크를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알찬 내용으로 준비했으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It pleases him indeed, Jerry.
자, 우선은요, 우리가 최고의 신스틸러 캐릭터를 한번 뽑아보죠. 저는 1초의 고민도 없이 바로 한 사람의 생각이 납니다. 시즌7 최고의 히트 캐릭터죠. 바로 이지켈 왕의 수하 제리입니다. 사실 제리 같은 경우는 분량이 크게 있거나 과거사가 나왔거나 그런 적은 없었어요. 대사 같은 경우도 짤막짤막하게 한 줄, 그리고 어쩌면 한 단어밖에 없으면서 좀 분량이 굉장히 적은 편이기도 했죠. 그런데 치명적인 귀여움을 선사하기도 했고, 피폐한 워킹데드 세계관에 지쳐있던 우리에게 웃음을 줬던 캐릭터입니다. 어떤 상황이든 간에 항상 웃는 얼굴이었고, 그러면서 우리의 스트레스도 함께 날려줬었죠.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장면이 있다면 항상 cobbler와 붙어있던 제리의 모습입니다. 좀 힘든 일을 하러 간다 하면은 cobbler를 먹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고,
Leave the cobbler. Brewer? Jerry.
그러면서 이지켈 왕에게 한 번씩 구박을 받기도 했죠. 그리고 혼자 살고 있는 캐롤에게도 이거 cobbler다
Cobbler.
그런 말을 하면서 건네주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리 같은 경우는 이야기의 전개에 있어서 단 한 번도 관여를 한 적이 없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짧은 분량 동안 엄청난 임팩트를 남기면서 시즌7의 최고의 신스틸러 캐릭터로 올라서게 됩니다. 정리를 좀 해보자면 이번 시즌7 같은 경우는 좀 답답한 면이 많았는데 제리 같은 캐릭터가 혜성같이 등장을 하면서 좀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수 있었다. 좀 답답한 면을 해소할 수 있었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top the car.
자, 그 다음으로 가장 많이 발전한 캐릭터를 한번 뽑아보죠. 저는 1초의 고민도 없이 이 부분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예상이 가시나요? 주인공은 바로 이번 시즌 들어서 급격히 호감형 캐릭터로 발전한 가브리엘 신부입니다. 사실 우리가 이제서야 좀 말할 수 있지만 시즌5에서 가브리엘 신부가 처음 등장했을 때 정말 욕을 많이 했었죠. 어디서 이딴 놈이 굴러 들어왔냐, 빨리 하차했으면 좋겠다, 그런 말들을 굉장히 많이 했었고, 그리고 시즌6에서는 종교활동을 하다가 릭에게 대놓고 무시를 당하기도 했었죠. 그랬던 가브리엘이 시즌7 들어서 개가천선하기 시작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두 가지 장면이 기억납니다. 첫 번째로는 네간이 알렉산드리아에 물자를 받으러 왔던 에피소드입니다. 네간은 알렉산드리아의 물건을 가져가기 위해서 마을을 둘러봅니다. 그러면서 릭에게 매기 걔 어디 있냐? 이런 질문을 던지죠.
Do you care to pay your respects?
Holy crap!
근데 이때 가브리엘이 번개같이 나타나면서 상황을 기가 막히게 넘깁니다. 릭이랑 데릴도 적응이 안 되니까 얘 지금 뭐 하는 거지? 뭐 그런 표정까지도 지어 보이죠. 그러면서 사실 매기는 죽었다, 글렌 옆에 같이 묻었다 라고 하면서 무덤까지 보여주는 센스를 보입니다. 예전 같았으면 이렇게 행동을 했겠죠. 매기게 힐탑에 있습니다. 여긴 없어요. 그쪽으로 가보세요. 뭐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또 한번 우리의 뒷목을 이렇게 좀 작게 만들었을 것 같은데, 이번 시즌7 같은 경우는 임기응변에 굉장히 능한 모습을 보이면서 좀 위기를 잘 넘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스펜서에게 한 방을 먹이던 장면입니다. 스펜서는 항상 릭에게 불만이 많았어요. 릭이 오고 나서 알렉산드리아가 무너진 것 같다, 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속된 말로 가브리엘에게 릭에 대한 호박씨를 까죠.
Just keep people alive. He held us all together.
그런데 가브리엘이 이렇게 반박합니다.
He's not perfect, but he's a man who finds his way.
He didn't keep everybody alive, Gabriel.
아니다, 릭은 잘해오고 있다, 뭐 그런 뜻이겠죠. 나중에는 말이 안 통하니까 정말 박력 넘치게 차 세워라, 뭐 그런 말을 하게 됩니다.
Stop the car.
이런 식으로 시청자 입장에서는 얘 왜 이러지? 얘가 갑자기 왜 이렇게 변했지? 뭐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좀 가브리엘이 엄청난 태도의 변화를 보였던 시즌이었습니다. 심지어 뭐 시즌 후반부에서는 돌격대장처럼 총을 쏘는 모습도 보였죠. 결론적으로 좀 정리를 해보자면 언제나 우리의 화를 돋궜던 가브리엘이 이제는 태도의 변화를 보이면서 완벽한 호감형 캐릭터로 올라섰다. 우리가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That asshole back there took our guns because he's gonna take all our guns.
자, 그리고 이번에는 우리를 화나게 만들었던 캐릭터를 뽑아보죠. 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스펜서도 있고 모건도 있고 여러 명의 캐릭터가 생각이 나는데, 뭐 굳이 한 명만 꼽으라고 한다면 저는 로지타를 뽑겠습니다. 사실 로지타 같은 경우는 여전사의 이미지가 강했기 때문에 다수의 팬을 보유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번 시즌7 들어서 좀 이해가 안 가는 행동들을 좀 하기 시작하면서 안티팬들이 다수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네간이 알렉산드리아로 왔던 4화에서는 혼자 총을 구하겠다고 위험천만한 행동을 하기도 했었죠.
This is not our life.
그리고 7화에서는 유진에게 총알을 만들어 달라 그런 부탁을 했고 결론적으로 유진은 안식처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8화에서는 네간을 한번 겨냥했다가 맞춰보지도 못하고 죄 없는 올리비아만 사망하게 되죠. 그리고 12화에서는 가만히 잘 지내고 있는 가브리엘 신부를 찾아가서 화풀이를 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사샤에게 싸우러 가자 라고 설득하면서 결론적으로 사샤가 사망하게 되는 사건까지도 발생하게 됩니다. 사실 저도 로지타가 굉장히 좀 짜증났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좀 납득이 안 가는 행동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다 보니까 저는 오히려 제작진에게 짜증이 나더라고요. 이 캐릭터가 대체 뭘 잘못했길래 이렇게 욕받이 캐릭터를 만들어서 욕까지 몰빵을 해버리나, 저는 그런 분노까지도 좀 들었습니다. 뭐 결론적으로 로지타가 저렇게 행동을 한 것은 아브라함이 사망을 했고 네간에 대한 복수 심리에 대해서 나온 것이죠. 하지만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혔고 또 우리가 굉장히 좋아하는 사샤도 결국은 죽음을 맞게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뭐 정리를 좀 해보자면 로시타의 행동이 좀 어느 정도 이해는 가지만 조금 과한 면이 있었다. 좀 보기 힘들 정도로 민폐짓을 많이 했다. 이렇게 우리가 좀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Will you comply, Rick?
자, 이제 마지막 순서로 가장 실망스러웠던 캐릭터를 한번 뽑아보죠. 저는 유진 포터를 뽑고 싶어요. 사실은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 그리고 있다 이렇게 바라고 바랬지만 유진은 끝내 우리 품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유진에 대한 이야기는 너무나도 많이 했기 때문에 길게 얘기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우리가 16화의 몇 장면을 한번 살펴보죠. 네간은 알렉산드리아로 진격하기 전에 뜻밖의 장애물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유진이 갑자기 와서 이런 말을 하죠.
I was wondering if you would give me the opportunity to attempt to slow their jets and cool their roll.
내가 전초부터 쟤들 기를 죽여놓겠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알렉산드리아에 와서 릭에게 항복을 권유합니다. 릭도 처음에는 긴가민가 했는데
Where's Negan? I'm Negan.
얘가 너무 진심으로 말하니까 동공지진이 일어나게 되죠. 뭐 이런 식으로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오히려 항복을 권유하니까 이 모습을 보고 있는 우리도 굉장히 좀 실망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근데 뭐 이런 부분은 있습니다. 워킹데드 제작진 같은 경우는 전개를 워낙 잘 비틀기 때문에 지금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이 맞고 시즌8 들어서 전개가 바뀔 수도 있다, 요렇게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는 있어요. 하지만 당장의 모습만 놓고 봤을 때는 굉장히 좀 실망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뭔가 이렇게 화가 나기보다는 오히려 좀 마음이 좀 아프고 가슴이 찢어졌어요. 왜냐면 상황이 사람을 저렇게까지도 만들 수 있구나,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처음 등장했을 때 아무것도 하지 못했던 유진이 총알도 만들고 그렇게 성장을 하는 유진의 모습을 우리가 다 봐왔기 때문에 뭐 이런 배신은 좀 굉장히 실망스러울 수밖에 없죠. 결론적으로 봤을 때 상황이 여의치 않고 캐릭터 자체도 좀 워낙 겁이 많기 때문에 지금은 안식처로 넘어가 있다. 하지만 이런 모습들이 우리에게는 대단히 실망스러운 감정으로 다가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유진아, 듣고 있니? <laughs> 들리니? 우리는 너의 상황을 다 이해하고 있단다. 우리는 좀 실망을 하긴 했지만 여기서 끝까지 좀 기다리고 있을게. 망부석이 돼도 상관이 없어. 끝까지 <laughs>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빨리 돌아오길 바란다. 알겠지? 우리 기다리고 있을게. 알겠지? <laughs> 자, 이렇게 유진에게 영상 편지까지 남기면서 특집 2부 영상을 진행해봤습니다. 간만에 분량도 좀 길었던 것 같고 저도 정말로 재미나게 방송을 진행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3부에서는 명장면, 명대사, 그리고 최악의 장면 그런 부분들을 좀 다뤄보면서 정리 영상을 최종적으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혹시나 저를 처음 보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필빠였습니다. 안녕!